뭐 여러 제품들이 있잖아요. 첨가제들도. 이것도 이제 넣는다고 이제 체감이 가능한 게 사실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요소컴 같은 경우는 보통 민감하신 분들은 한 보름 안에 체감이 가능하시니까 그런 요소컴의 좀 독보적인 품질이 아무래도 좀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실제로 좀 거래가 끊겼었던 분들이 한참 뒤에 다시 연락이 오세요. 오셔갖고 이제 하시는 말씀이 아, 다른 거 써다가 후회했다. 이제 돌아오신다. 이렇게 얘기를 많이들 하고 계시죠.
차량이 고장이 없고 옆에 집 차량은 고장이 나서 뭐 센터에 가는데 우리 요소컴 선분들은 이상 없이 잘 쓰시고, 우리 이사님 같은 경우도 차가 있는데 계속 넣어봐도 지금까지 이상이 없고.
지금까지 그런 문제점이 발견된 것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근데 고객분들한테 얘기하기를 요소컴 써서 이런 분이 있더라. 요소컴 쓰니까 이렇더라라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. 내가 직접 써보니까.
요소컴을 다시 찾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지속 가능성인 것 같습니다. 요소컴 제품을 쓰시면서 아직까지도 저는 어떤 제품의 기능적인 고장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품질이 떨어져 가지고 차량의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한 번도 고지받은 적이 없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도 소개를 많이 시켜주시는 것 같고, 이 재주문을 한번 하시게 되는 고객님들은 뭐 5년 이상 꾸준히 재주문을 하시기 때문에 특별한 말씀이 없으셔도 계속해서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.